장모님과 함께 은혜 나누기 5회차 잠언 3장 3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에게도 사랑받고 좋은 평판을 받아야 합니다. 성경 사무엘상 2장 26절과 누가복음 2장 52절에는 사무엘과 예수님께서 자라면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방법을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인 인자함, 즉 사랑, 그리고 진리, 즉 성실함이 내게서 떠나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자와 진리를 내 목에 메고 내 마음판에 새기며 사랑과 성실함을 늘 생활할 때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도 내 삶 속에서 사랑과 성실함을 실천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